네, 반갑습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입니다. 오늘도 제가 가성비로 똘똘 뭉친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바로 뒤에 보이시는 기아의 K nine 차량 한번 준비해 봤고요. 오늘 차량 이천십이 년 유월 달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삼 년 형식의 기아의 K nine 삼 점 팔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어, 삼 점 팔 프레지던트 등급답게 오늘 차량 역시 옵션 아주 좋습니다. 필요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완전 무사고, 거기다 성능 올양호, 용도 이력까지 없는 아주 가성비 있고 메리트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차량 가격도 먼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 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 천오백오십만 원에 팔 건데요. 차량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아의 K nine 삼 점 팔 프레지던트 등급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헤드램프입니다. 예, 헤드램프 상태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하고요. 예, 보시면은 팔구 헤드램프입니다. 상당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단부 범퍼 및 안개등 마찬가지로 깨끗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릴도 한번 보겠습니다. 크롬 그릴 벗겨진 부분 없이 아주 양호합니다. 자, 그리고 전방 카메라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본닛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 본닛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예, 기스 없이 아주 군더더기 없는 오늘의 차량 전면부 모습이었고요. 자, 운전석 측면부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도 보시다시피 기스라든지 문콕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품화 과정 다 끝냈기 때문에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앞바퀴 휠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휠 기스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도 대형 고급 세단답게, 어, 이중 차음 글라스 들어가 있고요. 거기다가 당연히 고스트도어 클로징까지 들어가 있겠죠. 예, 압축도 보시다시피 작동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뒷바퀴 휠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바퀴 휠 역시 아주 양호한 상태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자, 트렁크 부분도 보셔야겠죠. 보시다시피 예, 깨끗합니다. 네, 아주 깨끗한 상태 보실 수 있고, 테일램프 및 하단부 범퍼까지 기스 없이 깨끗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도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 상당히 넓고 깨끗한 오늘의 차량입니다. 골프백 충분히 실립니다. 자, 닫아 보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아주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조수석 측면부도 한번 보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마찬가지입니다. 문콕 없고요, 기스 없고요. 깨끗한 상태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뒷바퀴 휠 한번 보겠습니다. 뒷바퀴는 앞서 본 휠에 비해서 깨끗한 편입니다. 하지만 보시면은 살짝의 기스는 있습니다. 요거 제외하고는 아주 깨끗한 휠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 휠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한 휠 컨디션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외관 다 살펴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깔끔하고요, 깨끗합니다. 뒷바퀴에 휠기스 살짝 있었습니다. 예, 그거 제외하고는 정말 흠잡을 거 없는 오늘의 차량, 어, 외관 상태였고요. 오늘 차량 가성비 정말 좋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기에도 깨끗한 상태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예, 깨끗하게 유지 중인 도어 트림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자, 세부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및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열선 시트 및 통풍 시트, 그리고 시트 경보 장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감지된다든지 혹은 차선 이탈이 됐을 때 시트에 진동을 줘서 경보를 주는 그런 알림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하단부 버튼 보시면 지금 보시다시피 까진 부위 없이 버튼 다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기에도 사용감 많이 안 느껴지실 거예요. 찢어진 부위 없고요. 큰 뭐 이제 주름이라던가 이런 것도 크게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수석 시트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상태, 정말 양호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핸들 밑으로 보시면 이제 전동식 telescopic 들어가 있고요. 자, 좌측 보시면 후측방 장치, 에이치유디, 주차 보조 장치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도 한번 보겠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 마찬가지로 상당히 깨끗한데요. 정말 깨끗합니다. 뒷좌석도 이제 보시면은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 보시면 버튼들 다 깨끗한 상태고요. 그리고 스피커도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커튼 뭐 수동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sunshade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자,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도 훌륭합니다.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네, 정말 깨끗한 상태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 차량 듀얼 모니터, 듀얼 모니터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차량 한번 탑승을 해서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의 차량도 스마트 키가 두 개입니다. 스마트 키 두 개고요. 거기다가 카드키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스마트키 총 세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차량 전자계기판입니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계기판 정말 화려하고 임팩트 있죠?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자, 주행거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구천사백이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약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그리고 차량 누유 없는 상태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핸들을 보겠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다시피 손잡이 부분도 까진 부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자, 핸들 리모컨 부분도 아주 깨끗합니다. 세부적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보조장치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이죠. 차간거리 설정 가능합니다. 여기 후측방까지 합쳐지면은 이제 반자율 주행 그리고 보험료 할인까지 되는 아주 기특한 옵션입니다. 자, 센터 fascia 한번 보겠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오늘 차량도 마찬가지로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그리고 전방 카메라 까지 나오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하단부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각종 버튼들 까짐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중인 차량입니다. 예, 까진 부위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자, 기어 노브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자식 기어 노브 적용되어 있습니다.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하단부 내려보시면 전자 parking, drive selector, auto hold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내려가 보시면은 이제 디아이에스 들어가 있고요. 디아이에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동 리어 커튼, around view, 전자 서스펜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보시면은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밑쪽으로 보시면 지금 ambient light까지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여기 도어 트림부터 해서 여기 가운데 이렇게 은은하게 지금 운전석도 마찬가지죠. 예, ambient 들어가 있는데 상당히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 감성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Ambient 정말 이쁘죠? 자, 상단부 올라가 보겠습니다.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보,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버튼 보여드렸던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잘 작동되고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지금 제가 앞좌석 다 살펴드렸는데 정말 들어갈 만한 옵션은 다 들어갔습니다. 옵션적으로도 상당히 풍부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차 상태 정말 깨끗하고 좋습니다. 예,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전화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뒷좌석도 또 옵션이 많으니까요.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에서 앞좌석 한번 다시 한번 보고 제가 한번 차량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상태 한번 보실 거고요. 자, ambient light door trim부터 해서 시작되는 이 은은한 불빛 상당히 고급스럽죠. 자, 센터 fascia, 그리고 운전석, 그리고 이 운전석 시트까지 지금 상태 상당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천장부 부분도 오염 있는지 한번 보실 건데 없습니다. 그리고 소재 자체도 이 고급 스웨이드 소재, 상당히 고급스러운 소재죠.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 다시 한번 보실 수 있으실 거고, 천장부에 이 무드등, 뒷좌석까지 들어간 이 무드등 역시 아주 깨끗하고 고급차 느낌 정말 많이 납니다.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뒷좌석 공조 패널 한번 보겠습니다.
디지털 공조 패널 들어가 있고요. 지금 오늘 차량 전좌석에 통풍 및 열선 시트 다 가능합니다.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 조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전동 리어 커튼 들어가 있고요. 내려보시면 디아이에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디아이에스로 뒷좌석 이 듀얼 모니터까지 조절 가능하십니다. 뒷좌석 편의 옵션 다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상당히 공간감과 이 옵션 때문에 고급차 냄새 너무 많이 납니다. 예, 정말 고급차스럽습니다. 자, 천장 돌려보시면 메이크업까지 지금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예, 제가 오늘의 차량 내부 한번 다 살펴드린 것 같습니다. 차량 정말 가격 먼저 오픈해 드렸지만 이만한 가격대에 이 정도 옵션, 이 정도 상태 정말 메리트 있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지금 전화 주셔서 저랑 상담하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내려서 차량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다 살펴보셨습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 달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삼 년 형식의 기아의 K nine 삼 점 팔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오늘 차량 보셨다시피 차량 옵션 정말 많았죠. 뭐 뒷좌석 듀얼 모니터, 그리고 에이씨씨, 뭐 smart cruise control까지 뭐 필요한 옵션들은 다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만한 오늘의 차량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차량 완전 무사고 성능 올양호, 거기다가 용도 이력까지 없는 아주 메리트 있고 가성비 있는 차량이었고요. 주행거리도 연식 대비 상당히 양호했던 차량이었습니다. 약 십오만 킬로 못 뛰었던 차량인데요. 차량 상태 정말 와서 보시면은 아, 진짜 차 좋구나 생각 드실 만큼 관리 잘 돼 있고 정비까지 다 마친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판매 가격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차량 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할 건데요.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빨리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빨리 팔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앞으로도 좋은 차량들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를 꾸준하게 이어가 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설정해 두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